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시간 책과 함께 하는 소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작품은 김내성 작가님의 마인 작품입니다. 문호의 안타까운 모습을 본 홍춘길은 과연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이 사실을 자신의 주인인 여분에게 사건의 전말을 말할까요? 어찌 될지 그 뒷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리하여 영호의 머릿속에서 고이고이 자라던 무서운 야심은 마침내 엄시되게 부남동녀 여분을 능욕했을 뿐만 아니라 사촌형 문호를 부부암 절벽으로부터 영원히 대동강 물결 속에 장사 지내고 말았다. 그러한 무서운 죄악, 저릿저릿한 비밀을 아는 자는 이 세상에 백영호 자신과 무심히 서 있는 부부암밖에 없으리라고 그는 생각하였다. 삼촌의 백만 원에 가까운 유산 상속권은 이 영호에게 있다. 그는 마음속으로 그렇게 부르짖었다. 더구나 그날 밤 문호가 아버지 백준모에게 쫓겨났다는 사실을 안 영호로서는 더욱 구실이 좋았다. 그런데 문호 형님은 대관절 어디로 갔을까요? 노자나 착실히 주었습니까? 영호는 걱정이 되어 못 견디겠다는 듯이 그러한 말을 대대로 삼촌에게 하였다. 어딜 가서 빌어먹던지 그건 내 알 바 아니다. 문호 놈은 내 아들이 아니니까. 빌어먹다가 먹을 것이 없으면 굶어 죽겠지. 그렇게 말로는 호기 있게 내뿜는 백준모도 마음속으로는 무척 쓸쓸했던 것만은 숨길 수 없는 사실이었다. 설마 아가란다고 정말 나가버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않았던 모양이었다. 형님도 홀아버지를 혼자 남겨두시고 정말 나가버리면 어떻게 하겠다고 그렇게 문호를 꾸짖은 영호였다. 음 하고 백준모는 신음하듯 내 자식이 원수의 딸과 정을 통하다가 쫓겨났다면 세상에 대할 면목이 없어. 그러니까 죽었다고 그래라 죽었다고. 대동강에서 멱을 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물에 빠져 죽었다고 그래. 영호는 무심중에 한 삼촌의 말에 가슴이 뜨끔하였다. 그렇게라도 꾸며놓아야 내일이라도 동네 사람들을 볼 낯이 있지. 이 집안이 망하려면 이럭저럭 망하는 거야. 이리하여 동네 사람들은 문호가 정말 대동강에서 멱 감다 죽은 줄로만 알았던 것이다. 그러나 영호는 꿈에도 모르리라. 자기가 부부암에서 범한 무서운 죄악을 여분네 집 머슴 홍춘길이가 숲속에 숨어서 하나도 빼놓지 않고 목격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영호는 통 모르고 있었던 것이다.
허나 충길이는 도 충길이로서의 흉산이 있었다. 문호가 벼랑 기슭에 돋아난 조그마한 소나무 가지를 죽어라고 붙잡고 영호에게 살려달라고 외치던 그 순간 충길이는 금시라도 뛰어나가서 악마 백영호의 대가리를 갈라놓고 싶은 충동을 받았던 것이다. 그러나 충길이는 다음 순간 참아라 참아라 참기만 하면 너는 일평생 밥 걱정을 하지 않고도 살 수가 있지 않은가. 남의 집 머슴살이를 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하고 마음속으로 외치면서 자기 자신을 억제하였던 것이다. 그날 밤 충길은 자기 아내에게 이런 말을 하였다. 넌 남의 집 머슴살이에 싫증이 안 나니? 싫증이 나도 할 수 없지 뭐. 할 수 없긴 왜 할 수 없어. 일평생 놀고 먹었다. 일평생 놀고 먹었어. 또 몇 푼 땄나 보다. 응, 투전판에서 생긴 돈으로야 일평생 먹고 사나? 가만있자. 너 백만 원의 십분의 일. 아니 십분의 일은 좀 과하지. 너 백만 원의 백분의 일이 얼만지 아니? 미쳤나봐. 갑자기 멍텅구리가 그런 걸 알면 멍텅구리 소리를 안 듣게. 만 원이야 만 원. 십만 냥 몰라? 십만 냥. 히, 히, 피, 히. 십 원짜리 지폐를 모르는 홍춘길이의 눈앞에는 열냥 이 원짜리 종이돈 일만 장이 함박눈처럼 우수수하니 자기 마당 위에 떨어지는 환상을 그리면서 뜬 눈으로 아침을 맞이하였다. 흩어진 치마 허리를 움켜쥐고 부부함으로부터 뛰어내려온 여분은 자기 방으로 가만히 들어가서 이와 같은 간단한 유서를 써놓고 비겁한 악마 백영호로부터 받은 치욕을 금할 바 없어 자기의 더러운 몸을 죽음으로써 청산하리라 결심하였다. 그러나 여분에게는 죽음까지 자유롭지 못하였다. 양잿물 그릇을 들이키려는 바로 그때 안방에서 주무시던 어머니가 왈칵 달려들었던 때문이다. 이년아, 내 애미가 불쌍하다고 생각지 못하느냐. 죽기까지 결심한 일이라면 살아선들 왜 못한단 말이냐. 백문호가 그렇게도 그립다면 내 날이 밝거든 달려가서 머리를 당에 묻고 청혼이라도 하겠다. 이년, 원수의 앞에서 머리를 굽히겠다는 이 홀애미가 가엾지도 않느냐. 아니에요. 어머니 아니에요. 여분은 어머니의 무릎에 얼굴을 묻고 훅 하고 쓰러졌다. 어머니는 그때야 옆에 놓인 여분의 유서를 들여다보았다. 두 사나이를 보았다. 아, 이년아 두 사나이를 보다니. 여분은 얼마 동안 흑흑 느껴 울다가 마침내 오늘 밤에 생긴 일을 숨김없이 어머니께 말씀드리게 됩니다. 한 계집의 몸으로서 두 사나이를 맞이한 이 불효 여분은 죽으오이다. 죽어서 행여 아버님 곁으로 가게 되면 죄 많이 지은 이 몸을 한 번 더 죽여 줍소서 하고 아버님께 빌겠소이다. 어머니에게 고백하였다. 어머니는 음, 영호, 그놈은 우리 엄씨 조상에게 복수를 했구나. 단지 그것 한마디뿐. 그리고는 이를 바드득하고 갈면서 입술을 꼭 깨물었다. 날이 밝자 동리 사람들이 어젯밤 영호와 더불어 멱 감으러 나갔던 문호가 물에 빠져 온데간데 없이 죽어버리고 말았다는 소문을 듣고 떠들면서 문호의 시체를 건지러 강으로 몰려나갔다. 문호가 죽었다. 이 한마디는 실로 여분에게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사실이었다. 문호가 언제 어느 때에 영호와 함께 멱을 감으러 나갔던가? 어젯밤 자기는 자정 때부터 문호와 같이 부부암에서 약 한 시간 동안이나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는 부부암에서 내려와 문호와 헤어진 바로 그때 영호에게 끌리어 다시 부부암에 올라갔다가 모욕을 당하고 다시 쫓겨 내려올 때 문호는 어딜 가는지 보찜을 지고 뛰어 올라가지 않았던가. 거기까지 상념이 도달했을 순간 영호다, 영호가 죽였다 하고 여분은 외쳤던 것이다. 비록 보지는 못했으나 여분은 두 눈으로 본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들었다. 복수다. 복수를 해야 한다. 여분은 자기가 죽지 않은 것을 무엇보다 다행으로 여겼다. 그러나 조금 후에 머슴 홍춘길의 이야기를 듣고 난 여분은 자기의 직감이 한 조각 한 조각 개어져 나가는 것을 어찌할 수 없었다. 그래서 백시댁 큰 도령은 아버지에게 쫓겨나던 길에 아가씨를 한 번 더 만나보시겠다고 하시면서 찾아오시다가 다림목에서 저를 만났습니다. 그래 저도 애기씨가 안 돌아와서 걱정이라고 그랬더니 불이 나게 부부암으로 다시 올라가시길래 저도 걱정이 되어 뒤따랐습니다. 도중에서 저는 애기씨를 모시고 돌아오려다가 그런 때 저 같은 놈이 나서기가 못해서 숲속에 숨었다가 애기씨가 내려오신 후에 부부암까지 따라 올라갔더니만 큰 도령과 작은 도령이 뭐라고 어웅다웅 하시다가 큰 도령은 에이 너 같은 놈도 사람이냐 하고 침을 탁 뱉으시면서 다시는 이 놈의 고향에 발을 안 들여놓겠다고요. 그러시곤 남포로 가는 앞 제길로 보찜을 지시고 떠났습니다. 그런 걸 아마 백씨 댁에서는 쫓아버렸다고 해서는 동리 사람 볼낯이 없으니까 물에 빠져 돌아가셨다고 해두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그랬을 겁니다. 그러니까 애기씨 조금도 염려 마십시오. 다시 발길을 안 하시겠다고 그러셨지만 애기씨를 모시러 큰 도령님은 이제 또 돌아오실 것입니다. 두고 보십시오. 제 말이 맞나 안 맞나. 머슴 홍춘길의 이야기를 듣고야 여부는 비로소 모든 것을 안 듯 싶었다. 춘길의 말이 사실이라면 문호는 죽지 않고 살아있으니 어느 때인가 한 번은 자기를 찾아주리라 하였다. 그러나 그것이 홍춘길의 흉악한 거짓말인 줄이야 여부는 꿈에도 몰랐다. 더구나 열 길이나 되는 높다란 벼랑 밑으로 떨어진 문호의 시체를 그 후 사흘 동안이나 찾아보았으나 물살이 센 탓이었는지 통 건질 수가 없었던 것이 한층 더 홍춘길의 말을 여분으로 하여금 신용케 하였던 것이다. 여분은 매일매일 문호가 돌아오기를 기다렸다. 돌아와서 자기를 거느리고 먼 나라로 떠나주기를 고대하였건만 벌써 물귀신이 되어버린 지 오랜 문호가 여분을 찾을 리는 만무하였다. 치정과 야심이 빚어낸 백영호의 무서운 죄악, 그리고 이 모든 비밀을 쥐고 암수를 꾸미는 머슴 홍춘길. 사랑했던 문호가 죽지 않고 돌아오리라 믿으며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놓지 못하는 여분의 간절한 기다림까지. 오늘 함께 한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마음이 먹먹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뒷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